산불, 산사태 등 산림 관련해서 재난이 급증하고 있는데 제가 작년에는 그 산사태 취약 지역 지정의 정확도를 좀 이야기했었어요.
네.
오늘 이번에도 많은 우리 선배 동료 의원님들께서 지적을 하시는데 저는 이어서 이렇게 지정된 산사태 취약 지역에 대해서 표지판 설치가 제대로 안 되고 있다, 이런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. 아시겠지만 전국에 아까 말씀하시던데 산사태 취약 지역이 28,000개쯤 되더라고요.
네.
이게 얼마나 지금 그 표지판이 설치된지 알고 계십니까? 예, 뭐
예, 한 30% 가까이 지금.
예, 29% 가까이 설치가 돼 있다고 합니다. 전국에 28,194개 중에서 8,190개, 29%에 불과하다고 합니다. 그런데 문제는 이제 산림보호법이 2015년 바뀌어서 이 산림 취약지역 표지가 산림관리청의 의무로 돼 있습니다. 법적 의무로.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게 관리청, 산림청 비롯해서 지자체들이 이 법적 의무를 이행하지 않고 있다는 데 큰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. 예, 보니까 산림청이 소관하는 국유림은 61%로 좀 높은데 하여간 지자체는 훨씬 낮다, 이런 말씀을 드리지 않을 수가 없고, 더 심각한 것은 뭐 자료화면 4를 좀 보겠습니다. 서울은 설치율이 100%인데 충북은 96%, 전남은 2216건 중에 25건만 설치돼서 1%에 불과합니다. 울산은 945개 취약 중에서 단 한 곳도 설치가 안 돼 있는 이런 지금 참담한 현실인데요. 취약지역 표지 설치가 안 되면은 안내 표지가 없어서 여러 가지 뭐 이용객들이나 주민들이 모르고 재난을 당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꼭 좀 필요하다고 보는데 이렇게 안 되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, 청장님?
이 국유림은 저희가 직접 해서 되는데 이게 이제 지자체의 경우는 지방자치단체 예산을 가지고 해야 되는데 여러 가지 애로사항이 있는 것으로 제가 파악이 됐는데요. 하여튼 지자체하고 협력해서 내년 우기 전에 가능하면 하여튼 <laughs> 정비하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겠습니다.
이게 이제 2015년 입법화돼서 16년, 17년도에는 좀 많이 설치를 했어요. 산림청에서. 16년도에는 2127곳 설치를 했고 17년도에는 348개소를 설치를 했는데 그 후에 2018년부터 올해까지는 산림청이 단 한 푼도 예산도 세우질 않았습니다. 왜 이러신 겁니까?
제가 잘 챙겨보겠습니다.
이걸 보니까 좀 바뀌었더라고요. 이게 이제 국유림은 산림청이 하고 있고 민유림은 공유림하고 사유림은 이제 지방자치단체가 하다 보니까 이제 국가에서 50%를 지원하는데 이 부분과 관련돼서 뭐 지자체장들이 뭐 이게 산림 표지판 설치했다고 누가 생색낼 수도 없는 사업이잖아요.
시군에서. 네.
돈 쓸 곳은 많은데 좀 어려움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좀 문제가 있는 것 같고, 올해도 지금 뭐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산림청에서 44억 원 예산 요구를 했는데 딱 기재부에서 1억 반영했더라고요.
그대로 놔두면 안 되지 않습니까? 어떻게든 살려야 되지 않습니까?
뭐 제 생각에는 하여튼 그 기재부하고 협의도 하고 행안부에 있는 교부금 뭐 이런 걸 재난교부금 이런 걸 한번 적극적으로 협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존경하는 서삼석 위원장께서 뭐 예결위원장 맡고 계시니까 좀 열심히 설명해서 예, 이거 정말 이게 안전 예산이니까 이 부분은 꼭 좀 반영을 해서 소정의 절차를 좀 밟았으면 좋겠어요. 설정을 했으면.